네, 오늘은 사세 치킨 스테이크를 준비하였습니다. 안쪽까지 잘 익혀주기 위해서 칼집을 내주었고, 제가 사랑하는 마늘가루와 양파가루를 겉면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었어요. 그런 다음에 팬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이렇게 버터를 녹여주었습니다. 그 이후에 아까 가루를 묻혀놨던 치킨 스테이크를 이렇게 올려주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양파 반 개를 이렇게 카레에 넣었을 때 씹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게 들어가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다져주었습니다. 치킨 스테이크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건져서 밥 위에 올려주었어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까만 부스러기들을 키친타올로 닦아주었습니다. 그 이후에 저렇게 남은 기름에다가 바로 우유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양파랑 버터를 넣고 이렇게 볶아 주었어요. 얘네를 반, 반 어느 정도 투명하게 된 이후에 우유와 물 그리고 치킨 스톡을 약간 넣고 양파가루와 마늘가루를 다시 넣어준 다음에 카레가루를 넣어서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물 이백 밀리리터 그리고 치킨 스톡 가루 약간, 그런 다음에 양파가루 약간, 그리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넣어주어서 끓여줄 거예요. 끓어오르면 이렇게 양파가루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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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면서 원하는 맛을 맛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카레가루를 넣어서 비율을 맞춰주면 됩니다.
맛있게 드세요.